중요 선상에서 저항을 받고 빠졌다가 올라올 때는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오일선 중심의 보완 캔들. 보완 캔들을 놓쳤지만 다시 한번 이십일선 위로 찔러준 캔들. 찔러준 캔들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추세 연결. 유튜브 멤버십에서 중요 캔들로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위치가 살짝 모이는 자리, 힘의 중심. 이때 위쪽에서 매매가 가능하고 밑에서는 기다려줍니다. 이 자리에서 오이공 골든크로스가 일어나면 좋은데 지금 이십일선 위쪽에서 계속해서 흘러 내려오다가 캔들은 저항을 받았지만 오일선은 저항을 받지 않았어요. 그래도 위쪽으로 크로스가 나면서 한 번 더 찔러준 캔들이 발생했을 때는 초입에 따라 붙거나 아니면 기다려줍니다. 올렸다가 빠질 때. 현재 위치에서는 오일선, 이십일선 근처에서 저항을 받고 다 빠지는데 빠지지 않고 지켜주면서 중요 캔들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 그럼 이 친구가 한 번 더 올라가다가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빠지면 매매 대상이 아닌 거고 올라갈 때는 또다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우리가 배웠던 캔들이 발생을 하고 위쪽에서는 매매가 가능하고 밑에서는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어찌됐건 오일선 중심의 보완 캔들 지켜줄 경우는 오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 그 다음 크로스가 발생을 했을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같이 따라서 타고 내려오다가 돌아설 때 매수 타점을 다시 한번 잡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모이는 자리, 힘의 중심, 위에서는 매매가 가능하다. 상승했던 주가 중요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고점 찍고 내려올 땐 아, 이공육공. 중요 라인에서 일, 이, 삼 매수봉. 여기는 살짝 겹치는 구간. 올라갈 땐 매수 관점. 저항을 받았던 자리 빠졌다가 올라올 땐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걸리는 자리, 겹치는 선상을 항상 관찰합니다. 상승했던 주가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그렇다면 중요 선상에서 한번 기다려보자. 중요 선상에 걸려있는 캔들 저점 찍고 올라타면 매수 관점. 저항을 받았던 자리 밑으로 빠지면서 올라올 때는 매수 관점. 좋은 웨이브가 탄생했을 경우 추후에 다시 한번 좋은 위치를 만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백팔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육십, 이십, 오. 모든 이평을 모아두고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을 유심히 관찰한다. 좋은 웨이브가 떴을 경우 다시 한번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승했던 주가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그럼 중요 구간에서 한번 기다려보자. 코알라 캔들이 만들어지고 단기간에 기준 밑으로 빠졌을 때 지켜주면서 공포를 이기는 구간. 첫 번째 위치 늦어도 기준 위에서 사백팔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육십, 이십, 오. 모든 이평을 모아두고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을 유심히 관찰한다. 상승했던 주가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그렇다면 중요 구간에서 기다려보자. 중요 구간에 캔들이 걸리고 넘어갈 때 매수 관점. 사백팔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 육십, 이십, 오. 모든 이평을 모아두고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을 유심히 관찰한다. 상승했던 주가 고점에서 내려오지만 아직 이격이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기대하고 겹치는 선상 위쪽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 이격을 벌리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했던 주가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그렇다면 중요 구간에서 한번 기다려보자. 캔들 걸리고 넘어갈 때 매수 관점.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던 이 자리를 넘어갈 때는 올인할다 일 순위. 시간을 끌면서 저항 맞고 밑으로 빠질 때 이공육공 데드 크로스, 육십일 선 완만해지는 구간. 중요 구간에서 오일선 중심의 보안 캔들. 이 친구만 지켜주면 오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 보안을 지켜줄 경우 하락하는 이십일 선이 완만해지면서 상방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선상에서 벌어지는 이공육공 레드와 골든. 이때 상승했던 주가 저항권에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사백팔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육십, 이십, 오. 모든 이평을 한 곳에 모아두고 넘어가는 종목들을 관찰해주면 좋습니다. 여기는 살짝 모이는 자리, 힘의 중심, 빠졌다가 올라가는 종목들을 관찰한다. 상승했던 주가, 저항권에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아, 이공육공. 그렇다면 중요 구간에서 한번 기다려보자. 중요 구간에 캔들이 걸리고 일, 이, 삼 매수봉. 자, 이 부분도 우리가 배웠던 캔들 조합으로 밀고 내려오면서 저점 찍고 양봉이나 도지 캔들을 만들어주는데 이 친구가 올라가다가 음봉 캔들에 저항을 맞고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쭉 빼고 내려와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지켜주면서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 멤버십 분들은 자주 봤던 캔들 조합. 그리고 항상 설명을 드릴 때 상승시켜 놓고 빠지면서 중요 선상에 캔들이 걸리고 올라오는 오일선. 캔들 하나 뜰 때 항상 설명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월말이 됐으니까 우리는 다음 달을 준비해야 돼요. 월 초에 최대한 당겨놓고 중반에는 공부하면서 떨어지는 떡고물을 주워 먹습니다. 그리고 월말이 되면 다시 확 당길 수 있게 준비를 하자.